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제번 영상 도지코인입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 시점 5% 정도 하락이 연출이 되고 있으면서 지금 이 도지코인 많은 분들이 좀 공포심이 커질 수 있는 위치에 와 있다라는 거죠. 자, 330원 저항라인 돌파하고 상승 돌파 시도가 있었지만 하락이 연출이 되면서 저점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이라도 이번 반등에 매도를 해야 되나 많은 분들이 좀 고민하고 계실 텐데, 자, 지금 정프로 정말 긴급하게 도지코인의 가격을 핸들링하고 있는 이 주포 세력의 정보를 모두 입수해왔고, 이번 영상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세력 정보 싹 다 파악하실 수 있도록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하락 구간 어떻게 대응을 해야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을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정프로와 함께 남은 상승 구간에서 좋은 수익 결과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팀이 10월 구독자분들을 위한 지원금 이벤트를 준비했기 때문에, 자, 정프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누구나 조건 없습니다. 이 500만원 투자 지원금을 싹 다 받아보실 수 있는 이벤트다. 자, 010-5434-6669번 요 번호로, 화면에 보이는 요 번호로 지금 정이라고 딱 한 글자씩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정프로팀 확인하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500만원 지원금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다. 안 받아가실 이유가 없죠. 꼭 챙겨가셔서 이 이벤트와 함께 도지코인 세력 정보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폭발적인 수익 정프로팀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도지코인 설명을 이어가 볼 텐데, 자, 사실상 지금 가상화폐 시장 그리고 도지코인 먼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더 이상 차트나 뉴스는 크게 의미가 없는 상황입니다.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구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번에 급락이 나왔다고 해봤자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했던 구간 이탈하지 못하잖아요. 즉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차트나 뉴스를 볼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 코인 가격, 이 도지코인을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건 누구다? 고래와 세력들입니다. 세력들. 고래와 세력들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더욱이 대응하기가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아니, ETF는 승인이 돼서 상장이 됐다는데 코인 가격은 빠지고 있고, 막 트럼프 말 한마디에 코인 가격 폭락 나오고 이러니까 더 버티기가 힘들다라는 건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 지금 도지코인이 초대형 호재가 하나 나왔습니다. 지금 브래그하우스라는 나스닥에 상장된 회사와 함께 나스닥 상장사와 함께 합병을 진행하고 우회 상장을 진행한다. 즉 도지코인이 나스닥에 상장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 소식이 뜨기 전에 어떤 움직임이 나왔죠? 도지코인이 급격한 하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업비트를 기준으로 여러분들 차트를 보면 절대 안 된다. 지금 해외 거래소 차트를 보면 도지코인이 전저점 다 이탈시키면서 지지라인까지 이탈시키는 진짜 급격한 하락이 연출됐는데 이 구간에서 미친 매수세, 자 보시다시피 최대 매수세가 터지면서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싹 다 받아먹는 움직임까지 연출이 됐단 말이에요. 즉 지금 이 도지코인의 재단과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브레가우스와 우회상장, 합병을 진행하고 우회상장을 진행하기 전 세력들의 물량 확보를 위한 의도적인 개미털기 흐름 만들어놨다. 즉 지금 도지코인의 가격을 세력들이 가지고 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지고 놀고 있는 이 코인, 이 도지코인 가지고 여러분들이 뉴스 보고 차트 보고 매매 대응해봤자 수익을 볼 수 있겠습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번 호재 이후에 나스닥 상장 전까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완벽하게 저점에서 매수를 잡고 남아있는 상승 구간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을지 도지코인 주포 이 세력 정보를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 010-5434-6669번 요 번호로 지금 정이라고 한 글자씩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정프로팀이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이 도지코인의 주포 세력 정보, 지금 나스닥 상장 일정이라든지 주포들이 원하고 있는 목표가는 어떤지, 그럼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여러분들 진짜 돈 벌 수 있는 뉴스나 차트 분석 백날 해봐야 이런 정보 나오지 않습니다. 딱 5초만 투자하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도지코인의 세력 정보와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싹 다 100% 무료로 잡아드릴 거다. 다만 오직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제공해드릴 수 있으니까 꼭 문자를 남겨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치사하게 막 유튜브에서 뭐 영상에서 오픈 좀 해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자, 이만큼 좀 민감한 작전이 없어요. 나스닥에 상장을 준비한다라는 소식인 거기 때문에 정프로가 독단적으로 이런 세력들의 정보를 풀 수 있는 선이 있는데, 좀 민감한 자료들, 정프로가 함부로 오픈하기 어려운 자료들도 특히 이번에 도지코인에 다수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을 드려요. 그래서 정프로도 010-5434 정프로 믿고 따라와 주시고 정프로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100% 무료 100원짜리 하나 비용 없이 발송 처리해드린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특히 이번 10월달 정프로 말씀드렸죠. 지원금 이벤트 준비해놨기 때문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당연히 500만원 투자 지원금도 싹 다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500만원만 받아가셔도 돈 벌어가시는 거 맞아요. 근데 정프로 이런 이벤트까지 준비한 이유 뭐냐, 바로 아무리 정프로가 돈 벌 수 있는 진짜 세력 정보 정말 힘들게 입수해서 여러분들 앞에 보여드려도 선뜻 영상 하나만 보고 아, 이 사람 믿고 투자해도 될까? 라는 좀 망설이시는 분들, 좀 고민되시는 분들, 근데 문제는 뭐냐, 여러분들이 망설이고 고민하다가 이 눈앞에 찾아온 기회를 날려버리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 이 세력들은 여러분들이 마음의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기회는 한정적이고 여러분들이 고민만 하다가 하나 두 개 기회 놓치다 보면은 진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고민되신 분들 고민하실 시간에 문자 남겨주시면 정프로팀이 준비해놓은 이 500만원 투자 지원금 이것만 가지고 여러분들 시작하셔라. 내 투자금 투자했다가 또 손해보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앞서신다면 일단 정프로가 준비한 이 지원금 가지고 여러분들의 세력 정보를 직접 받아보고 매수, 매도, 매매 대응을 하면서 직접 두 눈으로 확인을 해야 정프로가 지금 거짓말하는 사람인 건지 진짜 수익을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인 건지 확인이 가능하실 거 아닙니까? 고민만 하다가 이번 기회 놓치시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번 10월 알트코인 폭등장을 앞두고 도지코인은 하나에 불과해요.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타점 한번 잡고 수익 보고 도지코인 수익 보고 나오면 투자가 끝납니까? 아니란 말이죠. 꾸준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 정프로팀은 이미 세력들이 작전을 펼치고 있는 이 세력 매집 코인에 대한 정보를 싹 다 입수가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다른 거 머리 싸매고 차트 분석하고 뉴스 찾아보지 마시고 정프로팀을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정프로팀은 언제든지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알트코인 불장 펼쳐지기 전에 미리 준비하고 수익 폭발시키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수 있다라는 거. 자, 도대체 이 세력 정보가 뭐길래 그렇게 얘기하느냐. 자, 이런 자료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기 때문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딱 한 가지 예시만 보여드리자면 스트라이크 코인입니다. 업비트에서 최근에 상폐가 됐었죠. 자, 이 상폐라는 건 여러분들 대표적인 작전 세력들의 작전 코인이다. 업비트에서 공시가 뜨기 전까지 개인 투자자들은 이 코인이 상장 폐지가 될지 뭐 급등이 나올지 이 차트만 보고 어떻게 파악하게 상폐빔이 나올 건지 뭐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근데 고래를 보세요. 이미 그 공시 뜨기 전에 상위 10명, 불과 10명이 유통물량의 98%나 확보가 끝난 상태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 고래들은 상폐가 될 걸 먼저 알았기 때문에 저점에서 물량 싹 다 쓸어 담아 놓고, 자, 공시 뜨면 어때요? 개인 투자자들 상폐비 먹으려고 달려들면서 매수세 몰리면 150%, 200% 급등 나올 때 세력들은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해놨던 물량, 개미들한테 물량 던지고 나가고 있었다. 자, 이런 정보가 없는 개미들 당연히 급등 보고 나중에 대응할 수밖에 없고 고점에서 물려서 손해보고 결론적으로 손해는 개미들이 보는 구조였다라는 건데, 정프로와 정프로 구독자분들은 정확한 저점과 고점에도 타점 정프로가 잡아드렸기 때문에 손해보시는 분들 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겠죠. 자, 여러분들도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셨다시피 정프로가 괜히 세력정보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진짜 돈 벌면서 수익 보면서 투자를 하기 위해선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 시장에서 세력 정보 파악이 필수고, 오직 정프로만이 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여러분들의 확실한 세력 정보 잡아드리고 수익을 만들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영상 시청하신 분들 고민하실 시간에 속는 셈 치고 010-5434-6669번 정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정프로팀 100% 무료로 도지코인의 세력 정보와 실시간 대응 전략 500만원 투자 지원금까지 싹 다 100% 무료로 발송 처리해드리면서 책임지고 완벽하게 수익 보면서 재밌게 매매 이어가실 수 있도록 이끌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